서우가 아이돌 한다고 하면 어떡할 거야?
좀 어려울 것 같은데.
왜?
손 아무것도 관심 없어요.
아니, 일 분도 안 걸려요.
그니까 거짓말.
화났어요.
입술도 건조하니까. 오빠, 우리 내일 이제 주말인데 서우 데리고 어디 갈까?
거기 아울렛 가자.
너 사는 거 싫어하잖아.
살 수도 있고.
안 사잖아.
내가 또 사면 되지.
아니, 나 근데 애기 거 뭐 선물 살 것도 있고 가면 좋을 것 같아.
응.
거기 애기들 거 되게 많대. 그러면 거기 아울렛 갔다가 엄마 집 가자.
좀 가서 자고 오자.
그래. 나야 좋지. 피난 가는 기분인데. 오늘은 보기와 함께 그동안 못했던 쇼핑 욕구를 조금 불태우러 쇼핑을 하러 갈 예정입니다. 제가 주변에 선물할 것도 있어서 선물할 것들도 사고 그 김에 제 것도 사고 <laughs> 하면서 쇼핑할 거고요. 쇼핑하고 나서는 엄마 집에 가서 에스오에스를 청할 예정이에요. 요즘 자외선이 강해지면서 저도 주름 케어에 좀 고민이 많은데요. 삼십 대 중반이 넘어가니까 주름이 하나하나 생길 때마다 조금 예민해지는 것 같고 미리미리 관리를 잘 해줘야겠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근데 우리 바쁜 엄마들 주름 케어 정말 시간 들여서 하기 어렵잖아요. 짧은 시간에 정말 편하게 주름 케어를 할 수 있는 초간단 주름 케어법이 있다고 해서 저도 사용해보고 있는데요. 바로 가히 링클 바운스 멀티밤입니다. 이 가히 멀티밤에는 연어 삼 종 컴플렉스와 제주 발효 오일 등 좋은 성분들이 가득 들어있어서 한 번에 주름 케어를 하는데 정말 많은 도움을 받고 있어요. 립스틱처럼 생겼죠? 이렇게 밤 타입으로 촉촉하게 주름 보습 관리를 할 수 있어요. 이렇게 주름에 신경 쓰이는 부분, 팔자, 이렇게 눈가 피부가 얇아서 눈가 피부에 근데 아이크림 잘못 바르면 비립종처럼 올라왔었거든요? 근데 얘는 그런 거 없이 매일매일 데일리하게 잘 바르고 있어요. 제가 요즘 인상 쓸 일이 많아서 <laughs> 남편한테 <laughs> 이 미간에도 잘 발라줘야 됩니다. 그리고 우리 다른 주름은 다 메이크업으로 커버하더라도 이 목주름은 정말 못 속여요. 여러분, 이 목주름 꼭 관리해주세요. 귀찮게 케어할 필요 없이 이렇게 쓱싹쓱싹 발라주기만 하면 되니까 정말 편하죠? 저는 이 가히 제품이 홈쇼핑에서 몇 차례나 완판되는 걸 보고 너무 궁금했었는데 제가 실제로 사용해보니까 이 촉촉한 지속력도 굉장히 오래가고 발랐을 때 보이세요? 피부가 이렇게 자연스럽게 윤광이 나니까 정말 더 유리알처럼 반짝반짝 예뻐 보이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 위에 메이크업을 했을 때 정말 피부가 도자기처럼 매끈매끈 예뻐 보여서 메이크업도 밀리지 않고 예쁜 피부 표현을 할 수 있습니다. 저는 요즘에는 이 위에 그냥 선크림만 가볍게 바르고 외출을 하는 편이에요. 선크림만 가볍게 발라도 피부가 윤이 나는 것처럼 예뻐 보여서 따로 메이크업을 하지 않아도 물광 피부를 완성할 수 있어요.
서우 이제 갈 준비하자. 애기랑 갈 땐 짐이 한 짐이죠? 보리차도 끓여, 보리차도 끓였어야 되는데. 우리 애기 분유물도 챙기고 물병 두 개, 치랄기, 애기 이유식 스푼, 보리차. 보리차도 끓여서 가자. 서우 간식도 챙기겠습니다. 서우가 되게 좋아해요. 과일 퓨레를 먹기 시작했어요. 헤헤헤. 스타벅스에서 <laughs> 저도 스타벅스의 노예입니다. 커피를 열심히 먹어서 쿨러를 받았습니다. 소풍 갈 때 여기에 담아가야겠다. 자, 출발합니다.
자동차 사고 다발 구간입니다.
모두 안전벨트 하시고요. 우리 서우는 떡밥 먹나요?
손 아무것도 관심 없어요.
음. 와, 애기 데리고 나들이 한번 가기 진짜 힘들다. 챙겨야 될 짐이 왜 이렇게 많아? 지금 여기 비티에스 광고들 봐봐. 아, 진짜 우리 서우도 나중에 비티에스 같은 사람이 되면 좋겠다. 저는 비티에스의 알엠씨를 굉장히 좋아합니다. 너무 멋있는 것 같아, 오빠. 비티에스는 사실 다 멋져.
난 방시혁이야.
부럽지?
응.
방시혁. 방시혁님 제일 부러워. <laughs> 그럼 오빠도 아이돌 하나 키워.
서우 키우기도 벅차요.
서우가 아이돌 한다고 하면 어떡할 거야?
음, 좀, 좀 어려울 것 같은데.
나는 아, 아 서우가 힘들 것 같다는 게 아니라 되기가 어려울 것 같다고?
음.
왜? 요즘 아이돌은 꼭 예뻐야만 되는 거 아니야. 그리고 우리 서우 이쁘거든? 아, 오늘 날씨 좋다. 우리 애기는 잘 자네. 오랜만에 이렇게 쇼핑하러 왔다, 그치? 어, 화났어? 배고파? 빨리 엄마가 가서 밥 줄게. 양말 한쪽 어디 갔어요? 양말. 화났어요. 서우야, 너무 고생했지?
삼백 미터 앞 김포공항
어, 지금 쪽쪽이 물고 쉬고 있습니다.
와, 진짜 애기 데리고 나오는 게 보통 일이 아니야.
원래 서우 데리고 제주도 가려고 그랬는데 전면 다시 검토해야 될 듯.
제주도 가면 짐이 거의 이삿짐 수준일 것 같은데?
어, 서우는 한 다섯 살쯤에 처음 제주도라는 걸 경험해 볼 것 같은데 왠지. 얼굴이 나오는데 눈매만 나오고 있어, 눈이랑.
아, 힘들어.
<laughs>
눈 다크서클 심해졌지?
지금 뭐 늘 아름다워.
어, 여기 길 멋있다.
그럼 view를 찍어줘야지.
막 자연광에 비친 나를 찍고 있어.
view를 찍어달라니까?
서우가 좀 걷거나 그러면 뭐 동물원도 가고 식물원도 가고 할 텐데 빨리 그런 날이 오면 좋겠다. 커플 모자 썼어요. 너무 귀엽다.
할머니한테.
요즘 어머니한테 소리를 그렇게 질렀어요.
할머니도 만났어요.
여기가 시민의 강이에요. 시민의 강.
엄마까지 합류해서 같이 걷고 있습니다.
우와.
뭔데요?
응?
더 가야 돼요?
뭐가 멀어요? 이제 이 분. 옛날에 등산 갈 때 힘들어갖고 내려오는 사람한테 아, 정상 멀었어요? 그러면 아, 다 왔어요.
거짓말이잖아.
십 분, 아니 일 분도 안 걸려요. 몇 발자국만 뛰면 돼요. 가도 가도 끝이 없는 길.
그러니까 거짓말.
이건 신랑 햇빛도.
와, 멋있다. 서우야, 이게 호수 봐봐, 호수.
그리고 이따가 일로 와봐.
의자자, 의자자, 의자자. 아이고, 신나. 잠깐만, 엄마 이거 좀 바르고. 건조해가지고. 건조하면 주름 생긴다고. 휴대하고 다녀요, 바르고. 입술도 건조하니까 멀티밤 가지고 다니면서. 피부가 마스크 쓰니까 너무 건조해져서. 자, 이제 한 바퀴 돌아갑시다.